엔비디아가 인텔에 약 50억 달러를 투자하며 보통주 약 4% 지분을 확보했습니다. 이와 함께 데이터 센터와 PC용 제품을 공동 개발하겠다는 협력도 발표했습니다. 시장은 즉각 반응해 인텔 주가는 단기간에 큰 폭으로 상승했습니다. 다만 이번 거래는 규제 승인 절차를 거쳐야 하므로 불확실성이 여전히 존재합니다. 이번 합작의 초기 구도를 보면 인텔은 CPU 설계와 제조를 담당하고 엔비디아는 NVLink와 같은 가속 스택을 결합해 공동 제품을 내놓을 예정입니다. 하지만 주요 생산은 여전히 TSMC를 중심으로 진행되며 인텔 파운드리의 본격적인 참여는 옵션에 가까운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이는 단기적 제품 시너지가 우선이라는 의미입니다. 발표 직후 인텔 주가는 하루 만에 20% 이상 급등했습니다. 그러나 합작 효과가 실제 수익으로 반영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단기적으로는 주가 변동성이 크게 확대될 수 있으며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부분을 신중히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파운드리 사업에서는 차세대 공정인 14A 노드 투자의 명분이 강화될 수 있다는 기대가 있습니다. 또한 패키징 물량 확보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엔비디아가 인텔 파운드리를 본격적으로 활용하겠다는 확약은 없기 때문에 외부 고객 유치와 공정 수율, 그리고 원가 경쟁력 확보가 여전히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인텔은 최근 파운드리 사업의 부분 매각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이는 제품 부문과 파운드리 부문의 재무적 분리를 더욱 강화하겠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구조 개편 과정에서 정책적 변수나 규제 요인이 작용할 수 있어 향후 주가 변동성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제품 로드맵에서는 Arrow Lake의 지연으로 데스크톱 라인업에 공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됩니다. 노바 레이크는 2026년에 출시될 예정이지만 그 사이 경쟁사 AMD가 시장 점유율을 확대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인텔은 단기적으로 경쟁 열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인텔은 최근 데이터 센터 부문 리더십을 교체하고 조직 구조를 재정렬했습니다. 이는 제품 경쟁력 강화와 파운드리 신뢰 확보를 위한 실행력 보강 신호로 해석됩니다. 앞으로 투자자가 주목해야 할 핵심 포인트는 규제 승인 절차, 합작 제품 로드맵의 구체적 일정, 파운드리 외부 고객 확보 여부, 그리고 데이터 센터 및 클라이언트 부문의 점유율 회복입니다.